공공근로사업은 경제위기 등으로 인한 고실업 시기에 저소득 실업자들에게 정부가 한시적으로 공공분야 일자리를 마련해 최소한의 생계를 보장해주는 사업인데요. 올해 하반기에 참가할 공공근로사업 근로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보도에 류미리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저소득층 실업자의 생계 안정 지원을 위해 5월 23일까지 2014 하반기 마포구 공공근로사업에 참여할 주민 195명을 모집합니다. 근무 기간은 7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5개월이며 모집 분야는 정보화 사업, 사회복지 향상 사업, 서비스 지원 사업, 환경 정비 사업 등 4개입니다. 사업 개시일 현재 만 18세 이상 마포 구민으로 정기소득이 없으면서 근로능력이 있는 일용 근로자 또는 저소득층 실업자로서 구직 등록을 한 사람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심각한 청년 실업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39세 이하 청년층은 선발 시 우대합니다. 공공근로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5월 23일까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 신분증, 건강보험증 사본, 건강보험료 확인서 등을 지참해 신청하면 됩니다. 한편 공공근로 근무 시간은 주 30시간으로 월 평균 86만 원 정도의 급여가 지급되며 연령 및 근로 능력에 따라 근무 시간과 임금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동주민센터 또는 마포구청 일자리진흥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류밀희입니다.